제가 오늘 한 가지 새로운 얘기를 좀 하나 해드리면 이것도 이제 뭐 이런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많은 제보를 해외에 계신 분들이 또 제보를 많이 해주시는데 지난해 오월에 벨리즈란 나라 아세요?
예. 어.
벨리즈?
벨리즈?
전 처음 들어봤는데 벨리즈, 벨리즈란 나라가 있습니다.
벨리즈는 처음 들어본데 나도? 나 웬만한 나라 다 들어봤는데.
인구가 사십만 명인데 멕시코 바로 밑에 있어요.
예.
엄청 엄청 작은 나라예요.
어, 벨리즈.
그리고 여기는 보니까 북한과 수교가 돼 있는 나라입니다.
어.
근데 지난해 오월에 처음 무상원조 기조, 어, 기본 협정을 맺어요.
예.
어디에요?
우리와.
어.
오디에이 협정을 맺고 지난해 오월에 또 이디씨에프 차관 협정을 맺었습니다. 처음이에요.
어.
업, 전에, 전에 여태까지 아무 일도 없다가 갑자기 지난해 올해 이제 여기를 맺었는데 정확하게 금액을 얼마가 갔는지 지금 없습니다. 파악이 안 돼요.
어.
공개를 안 해놨어요. 외교부 홈페이지에도 없고.
인구가 사십만
우리 덕후.
그러니까 지금 저희 제보해 주신 분은 벨리즈가 어떤 곳이냐?
명이에요? 어.
조세 도피처라고 합니다.
네.
아, 그렇구나.
아주 유명한.
거예요?
그러니까 돈을 빼돌리기 딱 좋은 조세 도피처와 왜 이디씨에프 뭐 오디에이 협정을 맺었겠느냐, 그 부분을 파봐라라고 이제 누가 말씀을 주신데 일리가 있잖아요.
아, 일리가 있네.
예.
저기 차관이나 원조가 같습니까?
지금 그 부분이 확인이 안 됩니다. 공개가 안 돼가지고.
어.
예.
근데 제보자는 그거, 어, 협정을 맺었다까지는 된다.
음. 근데 매, 협정을 맺은 건 확인이 돼요. 예. 예, 지난해 오월에.
어.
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 우리 <laughs> 그러니까 인구 사십만 명에 얼마나 작은 데입니까?
도시 햇볕하고 무슨 어디에 개발을 해.
우리로 치면 뭐 서울로 치면 구 하나잖아요.
네.
<laughs> 이상하다.
예, 이상하죠.
어.